안녕하십니까. 마라톤농부 거북농부 김호입니다. 오늘은 제가 재배하는 산속에다 재배하는 곤드레와 곰취를 뜯기 위해서 나왔습니다. 아주 주말 날씨도 좋고 시원하게 달리는 찻소리도 보기 좋습니다. 빨리 코로나십구가 끝나서 지역 경제도 살리고 핑이 달리는 찻소리처럼 이 지역 주민들도 환하게 웃는 그런 모습이 빨리 되찾아왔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읍사무소 가서 정부 지원금, 제가 사 인 가족이거든요. 그래서 정부 지원금 백만 원과 또 정선군에서 지원해준 상품권 일 인당 이십만 원씩 해서 팔십만 원의 지원금을 받아갖고 왔습니다. 이 지원금은 우리 지역 경제를 살리기 위해서 제가 오늘부터 정선 오일장 등등 가서 맛있는 음식도 사먹고 필요한 물품도 사고 해서 빠른 시일 내에 소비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그럼 제 농장으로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사랑하기 딱 좋은 나이인데. 야야야 내 나이가 어때서 사랑에 나이가 있나요? 마음은 하나요, 느낌도 하나요. 그대만이 정말 내 사랑인데 눈물이 나네요. 내 나이가 어때서 사랑하기 딱 좋은 나이. 어느 날 우연히 거울 속에 비춰진 내 모습을 바라보면서 세월아 비켜라 내 나이가 어때서 사랑하기 딱 좋은 나이인데.
여기가 제가 산에서 키우는 주말 농장입니다. 주로 저게 곰취하고 곤드레가 많이 있습니다. 그리고 간혹가다 취나물도 있고 그런데 비도 저는 많이 오고 해서 또 올 기회도 별로 없고 그래서 이 지금 많이 자라갖고 먹을 게 별로 없네요. 음, 시간이 많으면은 와서 하는데 또 이 농장이 제 집과 너무 멀어갖고 아, 한 사십 분 걸려요. 정선에서 여기까지 오는데. 그래서 자주 못 오고 해서 오늘 왔더니 지난, 지난 저기 오월 초에는 제가 뜯어서 맛있게 삼겹살 구워 먹었는데 오늘 많이 쉬었네요. 그래도 뭐 사 인 가족이니까 먹을 만큼 뜯어갖고 가서 맛있게 먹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제가 차근차근 뜯도록 하겠습니다. 요거는 곤드레입니다. 곤드레. 곤드레를 먼저 뜯고 나중에 곰취 이렇게 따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취나물인데 요거 무쳐 먹으면 아주 맛있습니다. 고급 산나물에 속한다고 우리 어머니께서 늘 말씀하셨거든요. 우리 어머니 지금 요거 기다리고 계세요. 밑에서. 그 산이라고 우리 어머니 연세가 많아갖고 <laughs> 못 올리시고 지금 아들 기다리고 있어요. 밑에서. 요거 꼭 따오라고 얼마나 신신당부하시는지. 네, 뜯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이별에 밤을 새우고 구름처럼 떠나간 당신, 그렇게도 정을 주며
어우, 요거 곤드레 금세 저게 한 봉지 뜯었습니다. 이 정선에는 이 월정에 가시면 아시다시피 이 곤드레 국이나 곤드레 밥이 유명합니다. 이게 곤드레 영양밥이라 갖고 대추랑 뭐 갖은 양 잡곡이랑 섞어서 이 만든 곤드레 밥이 아주 유명합니다. 혹시 정선에 오시게 되면은 곤드레 밥 정식을 한번 지켜 드셔도 후회 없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다음은 곰취를 뜯어보겠습니다.
사랑을 태워버린 남자의 눈물.
널 처음 사진으로 본 그날 구십구 년 일월 삼십일일 그날 이후 지금 이 순간까지 나 하나만 기다려준 너를 오늘도 습관 같은 내 전화
아, 땀이 많이 납니다. 아, 곰치가 너무 늦게 왔더니 너무 컸네요.
따스히 받아주는 너에게 세상 가장 행복한 사람으로
아, 아깝네요. 다음에 또 와서 조금 뜯어 가도록 하겠습니다. 잠깐 밑에 자리 옮겨서 마저 작업을 하겠습니다.
만들어준 너를 너무 사랑해. 사랑하게 될 줄 알았어. 우리 처음 만난 그날에 시간 속에 희미해지는 사랑에 그대가 흔들린데도 그땐 내가 잡을게요. 그대처럼.
오늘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아쉽지만 먹을 정도는 뜯은 것 같아서 다행스럽습니다.
너무 편한 사이가 싫어서
사십 분간 차 타고 온 보람이 되어서 고맙고, 또 요 뜯은 거는 어머님과 같이 나눠 먹도록 하겠습니다.
너무 오랜 사랑 힘들어서 아픈 눈물 흘리는 널 돌아서.
오늘 또 화이팅!